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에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사람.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께 전화로 이제 심방을 하다 보면, 아유 집사님 뵙고 싶어요 하면, 목사님 저는 주일마다 뵙고 있어요. 어느 날은 새벽에도 뵙고 수요일도 뵙고 있어요. 아, 이거 좀 불공평하다. 이 시간에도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볼 수 없죠. 그러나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복된 예배의 주인공으로 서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일 스물두 가지의 상실된 자, 하나님 앞에 버려진 자들의 죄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은 교회 밖의 일일 수도 있다. 그러나 로마서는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다. 이 스물두 가지 죄는 이천 년 전 로마 교회 안에 죄이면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죄일 수도 있다. 그런데 교회가 이 죄에 대해서 심각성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의문을 던졌었습니다. 시골의 어떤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자그마한 교회에 오랫동안 그 교회에 다니는 여집사님이 계십니다. 근데 이 집사님이 말이 걸어요. 예, 누군가를 판단하기를 좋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여집사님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에 서울에서 대학을 나오고 예, 남편과 함께 아주 신실하게 신앙의 생활을 하시는 분이 이사를 왔어요. 예의가 있고 모든 부분에서 아주 바르고 단정합니다. 동네에서도 호감을 보이는 거예요. 이 집사님이 교회에 등록하자 이 입이 걸고 남의 험잡기를 좋아하는 집사님이 여러 사람을 붙잡고 그 집사님에 대한 근거 없는 험담을 했습니다. 그 말이 돌고 돌아서 이 교회에 새로 등록한 집사님의 귀에 들어갔어요. 야, 이건 교회가 아니다. 이런 교회에서 우리 부부와 우리 자녀들이 신앙의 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너무 불행한 일이다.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울면서 목사님, 저는 이 교회를 떠나려고 합니다. 교회만 떠난 것이 아니라 동네에서까지 이사를 하고 말았어요. 이제 이 소문이 동네에 자자하게 또 소문이 났어요. 목사님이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을 데려다 이야기해봤자 순종하지도 않고 또 그 입방아에 오르내리면 목회가 힘들어질 것을 염려해서 그냥 또 지나갈 수밖에 없었어요. 세월이 얼마나 지났을까? 교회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부흥회 이 집사님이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제가 이번 부흥회의 은혜를 받고 다 회개했습니다. 목사님도 용서해 주세요. 그렇습니까? 집사님이 회개했다 하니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말이요, 아무렇게나 사용하는 말 아니에요. 회개했으니까 다 용서받았다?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다음 주일쯤 기회 되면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목사님께서 이 집사 회개했다고 하는 집사님에게 집에 닭 키우시죠? 네. 그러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하십시오. 닭털을 많이 뽑아가지고 동네 곳곳에 갖다가 뿌리십시오. 영문을 모르는 집사님이 회개했다고 했으니 이전 같으면 뭐 그따위 일을 시키냐고 했을 텐데 회개했다고 하니 순종하는 마음으로 닭의 털을 뽑아서 동네 이것저것에 뿌렸어요. 목사님을 찾아와서 시키시는 대로 순종했습니다. 아, 그러셨습니까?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뿌린 닭털을 다 수거해 오십시오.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래도 회개하고 거듭났다고 목사님께 말씀드렸는데 순종해야죠. 동네 이곳저곳을 돌면서 닭털을 수거하는데 수거가 됐겠어요? 안 됐겠어요? 이미 닭털은 다 날아가고 몇 개의 닭털만 수거하여 목사님께 돌아왔어요. 목사님, 이거밖에 수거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집사님, 집사님께서 회개했다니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길 바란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말입니다. 집사님께서 그 최근에 교회를 떠난 그분을 비롯해서 많은 교우들에게, 많은 이웃들에게 준 상처는 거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란 이런 것입니다. 회개하면 용서받았다고 하지만 항상 그 흔적이 남아 누군가는 그 흔적을 끌어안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나머지 스무 가지의 불의한 죄의 모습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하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사람의 통제되지 못한 생각과 말로부터 오는 죄의 특징은 자신의 부적절한 생각을 밀어붙인다는 데 있어요. 자, 이십팔 절에 한번 더 읽어볼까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생각이 내 마음에 쑥 들어왔어요. 예. 그리고 내 생각이 또 내 마음에 있잖아요. 하나님의 생각을 계산해 보니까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면 손해가 일어나. 내 자존심이 깎여. 근데 내 생각대로 하면 이익이 되고 자존감이 높아져. 그러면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내 생각 밖으로 쑥 밀어낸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뜻을 없애버리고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를 올려두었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우상 숭배예요.
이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또 상실한 마음이다 라고 얘기하죠. 상실한 마음을 그 마음에 그대로 내버려 뒀다. 여기서 상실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보시고 판단하실 때 못, 못 쓰게 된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이건 폐기물이야. 이건 쓰레기야. 그 쓰레기 같은 생각을 끌어안고 살게 하셨다. 그 쓰레기 같은 스무 가지의 죄를 여전히 품고 행하게 하셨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생각을 밀어버리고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사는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자, 오늘은 이 마음에 저주스럽게 내버려 두신 쓰레기 같은 스무 가지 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실 때요, 내 안에는, 죄송합니다, 이 쓰레기 같은 마음 중 몇 가지나 있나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불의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틀렸고 내가 옳다 하는 마음이에요. 어떻게 보면 스물 지난주에 말씀드린 두 가지의 죄 모두가 이 불의한 죄죠. 하나님의 생각은 밀어버리고 내 생각이 들어와서 짓는 죄. 좀 더 구체적으로 추악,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는 것. 탐욕, 필요 이상의 욕심. 욕심은 있어요. 근데 필요 이상의 욕심은 죄예요. 악의, 의도가 악한 것이죠. 시기, 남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는 것. 살인, 사람을 죽이는 것. 이것은 인격적인 살인을 포함하죠. 분쟁, 분란을 일으키는 것. 사기, 낚시의 미끼를 뜻하며 간교한, 간사한 지혜입니다. 악독, 악하고 독한 마음. 수근수근, 뒤에서 비난하는 것. 비방, 면전에서 비난하는 것. 이 비난, 수근수근, 악독, 분쟁, 시기, 악의, 이런 것들의 특징이 있어요. 공통점이 있어요. 남 비방하는 사람의 특징은요, 자신이 한 비방으로 다른 사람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는 자를 배려하지 않아요. 근데 이 수근수근하고 비방하기 좋아하는 사람의 공통점은 뭐냐면 자신이 누군가에게 비방을 당하면 참지를 못해요. 자기는 비방해서 하면서 자기는 비방하는 것을 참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 하나님과 자신 그리고 남을 미워하느라 하나님께 사랑받지 못하는 자, 능욕, 남을 모욕하는 말과 마음, 교만, 하나님 없이 할 수 있다는 마음, 남을 무시하는 것, 자랑, 자신을 드러내기 좋아하는 마음, 악을 도모, 악한 일을 계획하는 마음, 부모를 거역하는 자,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 우매, 생각이 없이 감정에 충실하여 말하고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것 특징이 뭐예요? 또 생각이 쑥 들어왔습니다. 그럼 마음을 통과해서 입으로 나와야 되는데 생각이 쑥 들어오면 마음을 통과하지 그거 그대로 얘기해 버리는 거예요. 우매죠. 우매한 거죠. 배약, 지조가 없는 거, 무정, 사랑이 없는 거, 무자비, 인정이 없는 거. 몇 가지는 해당이 되시나요? 저도 추려보니까 심각하더라고요. 코로나십구로 지난주 한 주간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야, 혹시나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아, 막 이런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이 막 생각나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다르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았습니다. 우리 부목사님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갔더니 벌써 소문이 거기까지 퍼져갖고 학부모들이 전화하는 거예요. 아, 그 교회 거기에 어린이집에 그 우신교회 부목사 아이들 다닌다며요. 아, 그 교회에 코로나십구가 왔다는데 애들 등교시키면 시키면 어떠냐, 어떡하냐고 목사님이 전화하셔서 우리 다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막무가내인 거예요. 무정한 거죠. 예. 결국은 아이들 귀가시켰어요. 지난 한 주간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지 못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교회 안에 이런 반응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나 염려했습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확진자가 한 사람도 나오지 않았어요. 일일이 성도님들께 전화를 하면서 안부를 물었습니다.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확진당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집사님을 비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집사님께 전화를 해서 안부를 묻고 위로를 하고 문자로 격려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면요, 나 자신과의 관계도 깨어집니다. 나 자신과의 관계가 깨어지면요, 가족, 이웃, 교회 안에서 교우들과의 관계도 깨어집니다. 아, 나는 사람과의 관계는 좀 그래도 성품이 그래서 기질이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문제없어. 아, 도대체 자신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가리워지고 있는데 말이에요. 무슨 근거를 가지고 하나님을 들먹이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이 회개했다? 생각해 봐야 돼요. 그 회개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회개인지요. 만약 예수님을 믿어요. 근데 옛 사람이 순간순간 튀어나오는 게 있잖아요. 죄성, 죄의 성질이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물 가지를 점검해 봤더니 내가 속하는 게 있어요. 그 옛사람이 쓴뿌리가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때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십니다. 아멘 합시다. 예. 그러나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근심하시죠. 문제는 예수를 믿지 않아요. 종교적인 행위는 하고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봉사생활을 합니다. 근데 예수는 믿지 않아요. 자기가 예수를 믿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쓰레기를 떠안고 그 쓰레기가 입을 통해서 튀어나가는데도 이미 이 양심이 화인 맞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못으로 알지 못하고 있는 세상의 사람들이 있고 교회 안에 사람이 있다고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 여러분이 잘 아시죠? 아이고, 누가 집을 팔아다가 헌금했대. 하나님이 기뻐하신대. 아이고, 막 칭찬을 합니다. 자기도 그 칭찬 받고 싶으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은데 땅 팔아다가 베드로 사도 앞에 다 바친 것처럼 거짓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도행전 오 장 사 절로 오 절 함께 읽습니다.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사람에게 지은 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지은 죄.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면 나와의 관계도 깨어지고 형제와 자매와 이웃과의 관계도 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러한 죄들의 형벌 결과는 뭐냐? 우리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아멘. 이 일을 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만 사형에 해당되는 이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그 죄를 지으면 무리를 만들어 가지고 서로가 너 참 신앙생활 잘한다, 아, 너 참 믿음이 있다라고 칭찬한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로마 교회 안에 있었고, 대표적으로 이런 일이 많이 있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죠. 사형에 해당한다. 예. 아유, 그런 죄 지으면은 다 지옥 가는구나. 이 말씀은 아니고요. 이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면 해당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는 이 시장에 가면 물건을 사잖아요. 그러면 저울에 달죠. 요즘 저울은 전자거울이지만 예전 저울은 어때요? 이쪽에 추가 달려있고 이쪽에 물건을 올려놓습니다. 그럼 어느 쪽으로 기울어요? 이러한 죄를 짓는 사람은 사형 쪽으로 기울어 있다는 거예요. 예, 심각한 죄죠. 여러분, 이 스무 가지 죄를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셨었나요? 제가 부목사 생활을 할 때 아주 심하게 제가 갈등을 겪은 문제 중 가장 큰 문제가 있었어요. 지난주 설교 때 세상에서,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도전은 감당할 만하지만 교회 안에서 당하는 도전은 참 힘들다. 목사님 도대체 교회에서 무슨 도전을 당하시길래 저런 말씀을 하실까? 아마 저뿐만 아니라 모든 목회자와 또한 성실하게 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갈등일 거예요. 제가 부목사라는데 저에게 교구와 이제 교육 부서가 맡겨졌어요. 제 교구에 신자분들이 사백에서 오백 명 정도가 저희 교구에 있어요. 예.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아침 아홉 시면 출근을 해서 심방 계획서를 씁니다. 하루에 여덟 내지 열 가정 정도. 저와 제 아내가 월요일이면 전화통 들고 여러분 심방하는 것은 아마 이때 체질화되어진 것 같아요. 화요일은 주로 주일날 교회 출석하지 못하신 분들을 심방합니다.
근데 어떤 심한 경우에는, 저를 가장 곤욕시키는 경우는 이런 경우에, 목사님, 나 누구 때문에 교회 안 나갈 거예요 하면서 그분이 자신에게 상처를 준 것을 일르기 시작합니다. 자신과 갈등을 일으킨 사람들을 열거하면서 그들이 한 행동, 언행을 이야기합니다. 듣다 보면 어느새, 아, 맞아요. 그 집사님 좀 그런 경향이 있죠. 누가? 목사가 맞장구 치고 앉아있어. 왜? 맞장구 안 치면 그 신자 떠나갈 것 같아. 목사가 신자 한 사람 붙잡겠다고 맞장구 치고 심할 때는 같이 비판하고 같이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심방을 끝나고 나오면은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슬퍼하시는 것이 느껴져요. 야, 너 신자 하나 붙잡겠다고 같이 비판하고 같이 정죄하냐? 갈등이 찾아옵니다. 이런 것이 목회라면 접는 것이 낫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해왔습니다. 최근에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산책을 나갔어요. 제가 날이 웬만하면 이제 수목원 공원을 이제 한 바퀴씩 도는데, 유튜브를 설교 영상을 아무거나 딱 찍었어요. 답답하니까 딱 찍어서 이어폰 끊고 걷는데, 그 설교 중에 인도에서 사역하시던 조동욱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의 간증을 들어서, 저는 이 선교사님을 전혀 몰라요. 근데 그 선교사님의 간증에 제가 큰 은혜를 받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모든 사람을 더욱 깊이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직도 철이 덜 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역하는 이곳에는 어려운 일, 힘겨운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일들 뒤에는 덫에 걸려 나무에 매달린 짐승을 잡아먹지 못해 안달하며 나무 밑을 어슬렁거리는 큰 짐승처럼 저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저들을 미워하지 않는 정도의 믿음은 얻었습니다. 감사하죠. 제게는 저들을 미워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그럴 마음이 생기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저들을 긍휼히 여기고 격려하고자 하는 마음이 앞섭니다. 그러나 더 너그럽게, 더 다정하게, 더 부드럽게 저들을 품어주고 격려해주지 못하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저를 더욱 안타깝게 하는 것은 저들의 나를 향한 이유 없이 미워하는 마음에 감동을 안겨 저들의 미움의 줄을 스스로 풀어놓을 정도로 나의 사랑에 큰 위력을 가지지 못했다는 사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정말로 큰 사랑, 아무나 아무 것이나 녹여내릴 수 있는 농익은 사랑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참 마음이 괴롭습니다. 이 간증을 들으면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어요. 이 눈물은 부끄러움의 눈물이었어요. 그리고 나의 결론은 나는 이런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것이었어요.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다 하고, 내가 도저히 흉내낼 수도 없는 것을 할 수 있다 하고, 하고 있다고 하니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사형 쪽으로, 심판 쪽으로 기울어져 가고 있는 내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게 나예요. 그러면 누가 어떻게 올무에 걸린 짐승이 총 그물에 걸려 올라가 나무에 대롱대롱 맺혀져 있습니다. 아래서 큰 짐승이 저거 어떻게 먹어 치울까 노려보고 있습니다. 이 짐승마저도 녹여낼 수 있는, 스스로 나이가 준 사랑의 그 마음을 녹여낼 수 있는 그 농익은 사랑이 가능할까요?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가능하지 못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없습니다. 이 답이 먼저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없고 내 안에 예수가 하셔야 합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만 사셔서 그 예수님이 하셔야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친히 이루시는 그 농익은 사랑, 이미 내가 경험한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나를 지옥에서 건져내시고 나를 영원한 심판과 저주에서 건져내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만이 이 일을 감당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말에 다 동의합니다. 그럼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을까요? 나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내 안에 예수만 살면 되나요? 나는 어떻게 죽나요? 나는 날마다 어떻게 죽나요? 바울 사도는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라고 했습니다. 왜요? 십자가가 아니고선 내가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살 수가 없기 때문이죠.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내 생각을 밀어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을 듣고 그 하나님의 생각에 오늘 하루의 삶을 주장하도록 해야 합니다. 성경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내 생각을 밀어버리고 말씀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을 내 안에 모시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번 주간 설 연휴를 맞이하게 됩니다. 나라에서 가족들도 오 인 이상은 모이지 말아라. 어떤 모습으로든 우리는 가족들과 안부를 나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난 그 사람은 상대하기 싫어. 난 그 사람은 절대로 용납이 안 돼. 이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이 스무 가지 죄악 가운데 머물러 사형적으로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나는 안 되잖아요. 내 안에 누구로? 예수로 살아갑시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이 하셔야 하지요. 이 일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채워져 나가는 재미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나는 오직 나는 내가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리라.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를 통하여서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이 드러나는, 바깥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귀한 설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